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돈, 화폐. 화폐를 보면 그 나라의 역사가 보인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첫 번째로 살펴볼 지폐는 천 원. 천 원 속에는 누가 계실까요? 바로 퇴계 이황입니다. 조선의 성리학자이자 교육자였던 퇴계 이황. 성균관의 명륜당에서 수많은 제자를 키워내고 평생을 검소하게 살았다고 해요. 천 원 속에 들어있는 꽃은 무슨 꽃일까요? 바로 퇴계 이황이 좋아했던 꽃, 매화입니다. 매화는 선비의 곧은 정신을 상징한다고 해요. 다음으로 살펴볼 지폐는 무엇일까요? 바로 오천 원입니다. 조선 천재 유학자인 율곡이이가 오천 원 속에 담겨 있는데요. 율곡이이는 왜 조선 천재라고 불리는 걸까요? 그 이유는 한 번 통과하기도 어렵다는 과거 시험에서 아홉 번이나 장원급제를 했기 때문이에요. 율곡이이가 나고 자란 강원도 강릉에는 검은색 대나무인 오죽이 많이 자란답니다. 그래서 지폐 속에 있는 한옥, 오죽헌도 주변에 오죽이 많아서 생긴 이름이라고 해요. 다음으로 살펴볼 지폐는 만 원. 훈민정음으로 나라 발전에 힘쓰신 세종대왕. 세종대왕이 만원권에 새겨져 있어요. 세종대왕은 앞서 말한 것과 같이 인재를 골고루 등용해서 나라의 발전에 힘썼어요. 만원권에는 일월 오봉도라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이 그림은 백성들의 태평성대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다고 해요.